자동차 배터리 오래 쓰는 실전 전략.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매일 타고 다니는 자동차 배터리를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자동차 배터리는 고장나는 임계점에 도달하기 전에는 존재감을 거의 드러내지 않습니다. 시동이 잘 걸릴 때는 고마운 줄 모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틱틱틱 소리만 들리고 시동이 안 걸릴 때야 비로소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정비소에서 배터리 나갔네요. 교체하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왜 이렇게 빨리 고장이 나지? 이걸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후회하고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오늘 설명에서는 평균 이 년 삼 년 사용하는 배터리를 사 년 오 년 이상 사용하는 사람들의 관리법, 그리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실전 노하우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배터리의 기본 원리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배터리를 오래 쓰시려면 아주 간단히라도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는 엠에프 또는 에이지엠, 리튬이온 배터리 형태가 대부분입니다. 배터리는 엔진이 돌아가는 동안 발전기가 전기를 만들어 배터리를 충전하며 시동 걸 때나 전장장치 등을 사용할 때는 배터리에 저장된 전기를 꺼내 쓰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배터리는 충전과 방전을 반복하며 수명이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불필요한 방전이 많을수록, 충전이 충분히 되지 않을수록 배터리의 수명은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왜 배터리가 빨리 죽는가? 그 원인은 무엇인가입니다. 배터리 수명을 단축시키는 대표적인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짧은 거리의 운행 위주 생활 패턴입니다. 일주일 이상 장기간 운행을 안 한다든지 십 분, 이십 분 정도의 짧은 거리만 반복하여 운행하면 충전량이 턱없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때 시동 걸 때 나간 전기를 충분히 보충하지 못하게 되면 점점 배터리 수명이 단축되게 됩니다. 둘째, 전장장치를 동시에 과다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저녁이 되면 전조등을 켜게 되는데요. 오디오나 히터, 열선 에어컨을 추가로 동시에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가 충전이 부족하게 되어 수명이 짧아지게 됩니다. 특히 주차 시에 블랙박스 상시 녹화는 차가 꺼져 있어도 전기를 먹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배터리 상태 관리 부족입니다. 배터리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부식이 되거나 고정 볼트가 헐거워져서 접촉 불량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단자 부식이나 고정 볼트의 헐거워짐으로 배터리 충전 방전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어 배터리 수명이 짧아지는 요인이 됩니다. 자, 이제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또 완화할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수명을 두 배 이상 늘리는 실전 관리법입니다. 먼저 배터리 충전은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짧게 운행하거나 장기간 운행을 안 하면 시동 걸 때 빠진 전기를 채우지 못한 채 계속 쌓이게 되고 배터리 사용 용량이 작아지게 됩니다. 차량 운행을 자주 안 하시는 분이라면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되도록 전장장치를 사용하지 않고 삼십 분 이상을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에서 정속 주행으로 운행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아니면 정차 시에 일주일에 이 회 정도 이십 분 이상 시동을 켜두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저녁에 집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전장장치를 모두 끄고 일 분 정도 공회전 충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둘째로 불필요한 전기장치 사용 줄이기입니다. 자동차의 전장장치의 동시과다 사용은 배터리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효율적으로 전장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차량의 정차 시나 정체 시 전조등을 꺼두어 불필요한 충전 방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Stop and go 기능이 있는 차량은 배터리가 오래되었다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창문 열선 등을 장시간 동시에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는 배터리뿐만 아니라 다른 전장장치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점등장치의 전구는 일반 전구보다 엘이디 전구를 추천드립니다. 엘이디 전구는 일반 필라멘트 전구보다 성능은 좋으나 전력 사용이 적어 배터리 수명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블랙박스 설정입니다. 블랙박스는 주차 시 녹화를 위해 켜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설정을 잘 못하면 배터리 수명에 치명적이게 됩니다. 블랙박스는 저전압 차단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이때 전압을 여름에는 십이 볼트 이상, 겨울에는 십이 점 사 볼트 이상 설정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설정된 전압에 도달하면 블랙박스가 차단되어 더 이상 배터리 사용을 하지 않게 되어 배터리를 보호하게 됩니다. 또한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게 되면 차량의 메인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주차 녹화할 수 있어서 차량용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보조 배터리는 비용이 비싸고 전문적으로 설치하지 않게 되면 안전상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셋째, 배터리 일상 점검 및 관리입니다. 여러분이 정비소에 가시면 배터리 단자에 흰 가루가 잔뜩 껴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건 황산염부식인데 이게 끼면 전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단자 위와 주변을 점검하여 미세한 부식이라도 보이면 철브러시 등으로 단자를 청소하고 그리스를 도포하는 것이 부식 방지에 좋습니다. 또한 단자가 헐거워졌는지 손으로 흔들어 보셔야 합니다. 만약 단자가 헐겁다면 볼트를 조여봅니다. 그래도 흔들린다면 단자 직경을 좁게 하여 고정하던지 교체하던지 해야 합니다. 또한 배터리 주변에 배터리 누액의 흔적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자 부식만 잘 관리해도 배터리 수명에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장기간 주차 시 배터리 관리 방법입니다. 몇 주를 요하는 장기간 주차 시에 배터리를 차량과 완전 차단하는 것을 아래와 같이 권장드립니다. 먼저 블랙박스를 포함하여 전장장치를 모두 끄고 시동을 켜서 배터리를 삼십 분 이상 충분히 충전해둡니다. 시동을 끈 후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분리해놓고 반드시 절연캡 등으로 단자에 끼워두어 단자의 접촉을 완전 차단합니다. 간편한 전문적 방법으로는 배터리 위에 마이너스 차단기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배터리 단자를 일일이 분리하지 않아도 배터리를 on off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정격 용량에 맞는 차단기와 배선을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실내 휴즈박스에 전원, on off 기능이 있는 차량은 그 기능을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다만 차량 모든 기능이 초기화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불연성 있는 천이나 단열재로 배터리를 감싸주어 보온하게 되면 배터리 성능과 수명에 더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로 정비소 방문 시 충전 상태 꼭 확인하기입니다. 배터리의 잔량, 출력, 내부 저항 등은 정비소에서 무료로 측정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정비소에서 점검받을 때 다음 질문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배터리 노화는 얼마나 진행되었나요? 씨씨에이 수치가 정상 대비 얼마나 나오나요? 발전기는 충전을 잘하고 있나요? 라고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전기는 배터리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발전기 수명이 다 되면 배터리를 제대로 충전하지 못하며 배터리도 같이 고장나거나 신품 배터리일지라도 수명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발전기는 전압이 최소 십삼 점 칠 볼트 이상 나와주어야 합니다. 만약 배터리를 교체하게 된다면 배터리 용량을 임의로 높게 하거나 낮은 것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저렴하다고 일 년 이상 된 제품이나 인지도가 떨어지는 제품 사용도 지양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확인만 잘해도 배터리를 오래 쓰게 되고 예상치 못한 방전을 상당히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째, 배터리 교체 시기를 스스로 자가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배터리 수명은 이 년에서 삼 년 잘 사용하면 사 년에서 오 년입니다. 배터리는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되면 예방 차원에서 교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배터리를 고장날 때까지 오래 쓰면 발전기 수명이 짧아지고 다른 전장장치에 예기치 못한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다음 증상이 있으면 배터리 수명이 거의 끝났다는 의미로 알 수 있습니다. 아침에 시동 걸 때 힘이 딸리는 느낌이 발생할 경우, 잠시 문을 열어놓고 세차나 다른 작업을 했을 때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경우, 라이트 밝기가 약하거나 변속기에 약한 변속 충격이 생기는 경우, 배터리 상부 점검창에 녹색불이 약한 경우, 충전을 했음에도 다음날 배터리 충전 점프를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 시점이 되면 교체가 가장 경제적입니다. 더 버티려다 한겨울 아침에 방전돼 견인되어 가면 더 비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 요약입니다. 오늘 많은 내용을 이야기를 드렸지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짧은 거리 운행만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주에 한두 번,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충전 주행이 필수입니다. 둘째로 전기장치 사용 습관 잡기입니다. 블랙박스 주차 상시 전원을 십이 볼트 이상 설정해두며 전장장치는 동시에 과다 사용을 절제해야 합니다. 저녁에 집에 도착하여 시동 끄기 전 전장장치를 모두 끈 후 일 분 이상 충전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단자부식 및 배터리 누액이 없는지 점검입니다. 자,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자동차 배터리 수명을 일 년에서 이 년은 더 늘릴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매일 쓰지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관리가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방법들만 실천해도 배터리 문제는 대부분 예방할 수 있고 불필요한 조기 교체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자동차 배터리에 관해서 그리고 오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자동차 운전 생활에 실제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